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 TV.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볼 거냐면요.
네.
한동안 우리 정당방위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았었어요.
그쵸.
예전에 성폭행범의 자신을 강간하려고 하는 사람의 혀를 깨물어서 절단된 사건과 관련해서 정당방위 얘기했었잖아요, 우리.
네네네. 네네.
자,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정당방위와 관련된 사건을 하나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좋습니다.
지난번에는요, 1964년 사건에서는 정당방위가 인정되지 않았지만 그 혀 절단된 사건, 1988년 사건에서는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항소해서 정당방위 인정됐다고 말씀드렸었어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자, 오늘 말씀드릴 사건에서는요, 정당방위가 인정되지 않았었는데요. 이게 또 기자들이 이제 앞뒤 좀 잘라먹고 막 기사를 쓰고 이렇게 해서 그런 건지 이거 사법부가 엄청나게 비난을 받았어요.
음,
정당방위 인정을 안 해서.
네.
근데 이게 법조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있잖아요, 정당방위로 보기가 되게 어려운 사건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물론 그런 상황에 처하시면 절대 안 되겠지만 정당방위가 인정되려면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하는지 이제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 좋습니다.
자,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언론에도 크게 보도됐었는데요.
네.
절도범을 폭행해서 사망에 이르게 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빨래 건조대로 막 때리고 그랬다라는 사건 혹시 기억나세요?
아니요.
뉴스를 안 보시는 거죠, 그냥. 자, 2014년이에요.
예, 언제였죠? 그때 MT 다니고 OT 다니고 바빴습니다.
자, 2014년 3월 8일 새벽 3시 15분경에요. 강원도 원주의 한 주택에 절도를 하려고 이제 B가 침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 B가 거실에서 서랍을 막 뒤지고 있는데 마침 술 먹고 이제 늦게 새벽에 귀가한 A가 B를 발견합니다.
네. 음, 오,
그래서 절도범인 B를 발견한 A는 20대 초반의 젊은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절도범인 B는 이제 50 중반을 넘긴 사람이었어요.
네. 네.
근데 이걸 딱 발견하니까 이제 건장한 A가 B를 얼굴을 일단 주먹으로 막 구타를 하고 쓰러진 B가 이제 도망을 가려고 하니까요, 발로 막 뒤통수를 밟고 그 다음에 뒤이어서 이제 거실에 있던 빨래 건조대를 가지고 막 때려요.
용감하다. 네.
뭐 본인이 차고 있던 벨트까지 풀어갖고 막 때렸대요. 이 때문에요, 의식을 잃은 B가요, 뇌사 상태에 빠져 있다가 같은 해 12월 25일 사망해요.
아니, 얼마나 때렸길래.
아나운서님이 만약에 A의 변호인이라면 재판에서 어떤 주장을 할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정당방위를 주장하지 않았을까요?
그쵸. 집에 침입해서 절도를 하고 있으니까 이건 정당방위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혹은 우리 과잉방위라는 게 있거든요. 정당방위에서 약간 방위의 정도가 지나친 경우를 과잉방위라고 해요. 그래서 정당방위가 안 되더라도 과잉방위를 주장을 했겠죠.
아, 음,
근데 제가 처음에 우리 시작하면서 애초에 이거 정당방위 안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어떠세요? 이거 정당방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또 뇌사에 빠졌다가 사망까지 했다고 하시니까.
근데 결과론을 놓고 보면은 그렇게 됐지만 이거는 그런 건 아닌 게, 예를 들어서 누가 나한테 총을 쏘려고 했는데 내가 먼저 탁 총 먼저 뽑아서 딱 쐈어요.
네, 네. 음,
죽었어요. 죽었으니까 정당방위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쵸.
네.
그냥 정당방위 되지 않을까요?
제가 처음에 일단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아나운서님의 개인적인 의견은 정당방위가 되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거고, 그래서 이 사건이 이제 논란의 중심이 됐던 거예요.
네. 그쵸. 네.
아니, 야밤에 도둑이 들어왔는데 그럼 그것도 못 때리냐?
될 수밖에 없겠다. 그니까. 누가 가만히 있어?
자, 요걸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법조인들이 왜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지. 정당방위가 인정되려면 방위의사를 가지고 상당한 범위에서만 물리력을 행사를 해야 됩니다.
음.
즉 방위의사가 아니라 보복이나 복수심에서 공격의사로 행동하면 안 돼요.
네.
만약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되면 이거는 사적인 제재나 복수에 불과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맨손으로 덤비는 상대방한테 총을 쏜다던가 칼로 찔러버린다던가 이러면 또 상당한 범위에서 물리력을 행사한 게 아니라 정당방위가 안 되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절도범은 저보다 너무 체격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맨손으로 방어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냥 잡히는 걸로 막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네.
이건 좀 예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죠. 그런 경우는 예외예요.
음.
몸무게가 자 60kg에 불과한 우리 아나운서님이 100kg이 넘는 격투기 선수한테 공격을 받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뭐 칼이나 야구방망이 휘둘러도 네, 그런 정당방위가 되죠.
그러면 들어야죠, 들어야죠.
자, 이 사건을 한번 볼게요.
네.
집에 침입해갖고 훔칠 물건을 찾고 있던 B를 제압하기 위해서 A가 B를 처음에 폭행을 했죠.
네.
이거 방위의사 있어요, 없어요? 여기까지 있죠.
있죠?
왜냐면 주거의 평온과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행동한 거니까 여기까지 방위의사 있어요.
그쵸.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A의 폭행으로 이제 피를 흘리면서 B가 쓰러졌는데 B가 몸을 꿈틀거리만 하고요, 뭐 전혀 저항을 하지 못했어요.
네.
근데 이때 A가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2층 집이었거든요.
어, 네.
1층에 내려가려고 했는데 B가 간신히 몸을 일으켜갖고 한 세 발자국 정도로 움직입니다. 근데 이거를 A가 보자마자 다시 어떻게 했냐, 경찰에 신고한 동안 도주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본인 주장에 따르면 다시 B의 머리를 막 발로 밟고 걷어차고 이런 행동을 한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게 검찰이랑 경찰, 법원에서 A의 진술이 조금씩 달라지긴 하는데요.
네.
A 본인의 말에 따르면요, 경찰에서는 약 10분가량, 검찰에서는 약 20분가량 폭행을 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처음에 주먹으로 때려서 쓰러뜨린 정도까지는 정당방위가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후에는 방위의사에서 나온 행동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추가적인 공격이 없었으니까.
그쵸. 너 좀 맞아봐라. 그러니까 얘는 도망가려고 하는 거였으니.
아,
그래서 A 스스로도 검찰 조사에서 당신 이거 정당방위라고 생각하세요?
네.
라고 물어보니까 B가 자신에게 해코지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자기 폭행으로 심하게 다쳤기 때문에 자기도 정당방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답을 했어요.
어, 어,
현실적으로 방위의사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였죠. 그 다음에 법원에서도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인정을 했냐면요, A가 B를 처음 발견하고 폭행해서 쓰러뜨렸을 때까지는 방위의사 있으니까 이건 정당방위 될 수 있다.
네. 음, 네. 음,
근데 그 뒤에 일단 제압한 후에 후속행위, 막 머리 발로 차고 밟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거는 방위의사를 상쇄할 정도로 공격 의사가 더 지배적이었다라고 법원에서 판단했어요.
아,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상당한 범위에서 물리력을 행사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B는요, 결과적으로 흉기도 없었고 도망을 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네, 이런 상황에서 생명의 위험을 반복시킬 수 있는 그런 부위를 계속해서 폭행했다.
그쵸, 그쵸. 어.
그러면 이건 정당방위로 보기 어렵다라고 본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도망가는 척 하면서 그 상대방이 흉기를 꺼냈으면.
흉기를 감추고 있었을 수도 있지 않냐.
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흉기가 있었다면요, 처음에 꺼냈겠죠. 발견됐을 때 흉기로 위협을 했겠죠. 그리고 이러면서 도망을 시도를 했을 텐데 이제 그런 것도 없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최초 폭행으로 쓰러진 이후를 보시면 흉기를 꺼낸다던가 이런 거 전혀 없이 간신히 도망가려고만 했었잖아요. 그리고 이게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요, 만약에 A가 B를 도망가지 못하게 하려고 했으면은요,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선 같은 걸로 이렇게 손을 묶어도 되고 테이프 같은 걸로 묶을 수도 있었고, 뭐 운동화 끈이나 뭐 자기가 차고 있던 벨트로 아까 때렸다고 했는데 그런 걸로 그냥 묶어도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굳이 계속되는 폭행을 했고 또 소리를 지를 수도 있었잖아요.
음.
아래층에 가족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아, 혼자 사는 게 아니었구나.
그쵸. 2층이었잖아요. 만일 B가 이게 절도범이 아니라 흉기를 소지한 강도라면 좀 다르게 판단될 수도 있어요.
네. 그쵸.
네, 근데 어쨌든간 결론적으로 A의 최초 폭행은 정당방위로 볼 수 있을지 몰라도 이어지는 그 폭행들까지 다 정당방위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혹시 과잉방위는 적용이 안 되나요?
과잉방위 아까 제가 그랬죠.
네.
정당방위에서 방위 행위가 좀 지나쳐서 한 대만 때려도 되는데 두 대, 세 대 때린 경우가 과잉방위라 그랬잖아요.
네.
우리 중요한 게 과잉방위가 되려면 어쨌든간 방위 의사로 행동을 했어야 돼요.
아, 아.
이 사람은 방위 의사로 행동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참고로 A가 법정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네.
B가 평소 엄마랑 누나가 생활하는 방에서 나오는 거를 보고 뭐 엄마나 누나를 해친 강도나 강간범일지도 모른다 라는 진술을 했거든요.
네. 응?
이거는요, 본인한테 오히려 불리한 진술이었어요. 왜일까요?
아, 오히려 복수심에?
그쵸. 만약에 이미 행위를 끝내고 나온 거라고 봤으면은 거기서 그때 때린 거는 무슨 의미밖에 안 돼요?
어.
복수심밖에 안 되잖아요.
복수심이지.
그쵸. 그래서 이런 불리한 진술을 했어요. 그래서 폭행의 동기가 법익 침해를 막기 위한 게 아니라 이미 침해된 법익에 대해서 보복의 감정임을 인정한 걸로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변호사였으면 이런 말 못하게 했겠죠.
와. 왜 했을까? 그럼 결국에는 어떤 처벌을 받았죠? 음.
1심에서 징역 1년 6월 실형을 받았어요. 어쨌든 사람이 죽었으니까.
실형이다.
예.
그쵸.
근데 항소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으로 감형이 됐습니다. 항소심 재판부가요, 뭐라고 하냐면요, 정당방위나 과잉방위는 안 돼.
네.
그래도 어쨌든 간 B가 원인 제공했잖아. 그쵸?
그쵸.
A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갖고 절도를 하려던 거 우발적으로 술 먹고 이제 흥분한 상태에서 좀 과하게 폭행을 한 거다라는 점들 고려해서 집행유예로 바뀌었고요.
아, 그쵸. 네. 음.
어쨌든 결과적으로 사람이 죽었음에도 집행유예가 선고가 됐다라는 거는 정당방위나 과잉방위 인정을 안 했어도 사정은 충분히 고려가 된 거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러네.
어떠세요? 판결 좀 수긍이 가세요?
어, 네, 뭐, 이의가 없습니다.
정당방위가 안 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이 판결에서 왜 안 되는지를 설명을 한 거고요.
음, 네. 근데 보면, 뭐, 물론 우리나라 케이스는 아니긴 하지만, 서양에서는 뭐 집에 침입만 해도 총기를 소유하고 있다 보니까 총기를 쏴도 정당방위 된다고 하는데, 어떤 차이죠?
네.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이 사건에서도요, 법원에 진정서가 제출됐대요.
네. <laughs> 어, 진짜서.
이제 이 사건 내용을 들은 사람들이, 야, 서양에서는 총으로 쏴서 집에 침입한 사람 총으로 쏴서 살해해도 정당방위 되는데 이거 좀 부당하지 않냐.
어, 그래, 맞아. 응.
법원에서 판결문에 외국의 입법례까지 조사해갖고 친절하게 그거를 설명을 해줬어요. 시간 관계상 이 외국의 경우에 정당방위를 어떻게 인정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 사건 판결을 바탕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아, 끝났나요?
네.
<laughs> 감질나네. 저희가 이제 외국의 케이스를 들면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다음 영상에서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저희 그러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